하나, 둘, 셋.
그래서 웃고 에 즐거워. 여기 와서 너무 즐거워.
하나, 둘, 셋.
얘는 영상 기능만 있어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마태입니다. 자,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은 드디어 4화입니다. <laughs> 누님 모셨고요. 전 최마태고요.
이복입니다.
아유, 황효입니다.
자, 다들 인물 사진 하시는 분이 계시죠?
네, 맞아요.
네. 항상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장인은
도구로 가리지 않는다.
장비를 가리지 않는다 하잖아요. 맞잖아요. 그게 진짜 맞는가? 카메라 뭐 쓰세요?
마크4에 1350, 2470 씁니다.
저도 마크4의 시그마 2470 씁니다.
그래서 진짜 장인들은 장비를 가리지 않는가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준비했거든요. 지금 벌써 보이시죠? 1번이 제가 옛날에 쓰던 갤럭시 폴더2가 있어요. 폴드2 말고 폴더2가 있거든요. 그거랑 2번이 제가 일본 가서 사온 캠코더인데 일본어만 돼요.
아,
얘는 영상 기능만 있어요. 그래서 얘로 찍으면 녹화 버튼 누르는 그 제일 첫 번째 1프레임만 사진으로 칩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세 개로 진짜 잘 찍을 수 있을까? 어떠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뭐 사진 오래 하신 분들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오래?
근데 그런 말 있잖아요. 사진은 모델이 80%다.
<laughs> 아, 그거 못 나오면 다 모델 탓이다?
아, 그렇게 갑자기 가버리면. 카메라는 근데 10%?
그럼 못 나오면 나머지 10%가.
제 탓. 아, 아니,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뽑으세요.
남자는 가운데지.
저 오른쪽.
저 왼쪽. 자, 하나, 둘, 셋.
짜잔.
갤럭시 폴더!
아이, 저리 가라.
파란색, 파란색. 아, 잠깐만, 이거야, 나?
아, 나이스.
아싸, 내 거. 내 거.
아싸, 내 거.
어우, 예술이다, 오늘. 아, 근데 저는 잘 찍을 수 있습니다.
제일 전문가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야, 전문가인데? <laughs> 야, 전문가인데, 그냥?
아, 근데 제가 오늘 이길 겁니다. 저 무조건 이길 거여서.
이거 도와줘야 되니까.
네. 자, 여러분. 장비 숙련 시간 1분 드리겠습니다.
나 숨 할 게 없는데?
나도 할 게 없는데? 나는 폰이라서.
아, 나도 할 게 없는데?
자, 저희가 미션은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는 해방촌 여행을 장려하는 국가기관에서 만든 포스터처럼 찍는 거 한 장.
미치겠다.
상업 촬영이죠. 두 번째가 90년대 레트로처럼 만들기. 세 번째가 세빈님을 어떻게든 가장 이쁘게 찍기예요.
5분 동안이죠?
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나이스!
가위가위보. 아!
아! 아, 이거 못하는데? 아, 근데 오늘 주인공이 제가 아닌데. <laughs> 세빈님인데. 준비, 시작. 쌤, 여기 서가지고, 여기 잠깐만 이렇게 보는 느낌으로 찍을게.
<laughs> 아니, 이거 비주얼 미쳤는데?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영상 끄는 딱 키는 것도 너무 느려. 쌤이 좀만 더 붙어볼게요.
진짜 비주얼이 지렸는데 그냥?
와, 이 와중에 잘 지켜 <laughs> 표정이 잘 지키시는데?
선생님 살짝만 고개 내리고. 아니 반대쪽으로. 반대쪽이야 또. 네, 그게 훨씬 이뻐. 잠시만요.
1분 지났습니다.
상업 인물? 잠시만요, 선생님. 먼저 보고 올게요. 아, 잠깐만, 선생님, 잠시만. 여기 이쁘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여기 잠깐만 서주세요. 하나, 둘. 머리 정리 한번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니, 세로가 레전드네 진짜 이거.
하나, 둘, 셋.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왼쪽 머리카락 한번 정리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공사 중인데요?
아, 해방촌. 이거 지나면 안 되잖아. 여기서 한번 다시 찍을게요.
뭐야, 다시 왔어.
하나, 둘, 셋. 하나.
아니, 비주얼 레전드네 그냥.
아니 이거 귀 한 번만 살짝 넘겨볼게요. 오른쪽 귀. 하나, 둘, 셋.
아니,
아,
<laughs> 비주얼 지리네. 몇 분 남았어요?
3분 30초요.
1분, 1분.
너무 재밌는데요?
그니까.
나만 아니면 돼.
그니까 나만 아니면 돼.
아, 나 미치겠다.
차 조심.
해방촌 마지막 상어. 선생님 죄송해요. 일로 한 번만.
1분 남았습니다.
맨홀인데 정 가운데 부탁드려요.
초중 초망원 중?
좀 하나, 둘, 셋. 내가 한 번 켰다 끄는 게 10초씩 걸려가지고.
아니, 자세가 레전드라니까?
아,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셋.
자세가 레전드네.
아, 끝. 끝.
끝, 오케이?
끝, 끝.
오.
네, 10초 남았어요.
아.
끝. 장인은 장비를?
근데 다 장인들이 원래 다 좋은 장비만 쓰고 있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장인들도 일단 엄선된 도구만 쓰고. 아.
근데 이게 첫 프레임인 거죠, 첫 프레임.
예, 예.
그게 진짜 너무 너무 힘든 조건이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아.
근데 아마 결과물은 얘가 제일 좋긴 할 거예요. 왜냐면 제일 센서 좋고 이게 2022년 10월에 나온 거예요.
여러분, 마태님 LCD도 못 쓰게 한 거 아십니까?
그거 아무리 얘기해도 그 잘려요.
자, 저는 갤럭시 폴더 2고요. 전부 쉬워요. 이렇게 찍으면 되지 뭐. 근데 얘가 보니까 버튼 누르고 한 2초 뒤 찍히더라고. 그래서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시작. 자, 저기 서보세요. 그냥 여기서 저 보고 <laughs> 이런 느낌, <laughs> 이런 느낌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너무 느린데? 잠깐만. 하나, 둘, 셋.
망한 것 같죠?
안 망했어요. 아, 왜? 견제하는데? 잠깐만. 한 번 더. 아, 옆에 이거 뭔데? 짜증나는데? 잠깐만요. 저쪽으로 걸어가는 척 해볼까요? 걸어가는 척. 아, 두텁 바위로 38기를 제가 찍고 싶어요.
네네.
그래서 약간 내려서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저 보지 말고 이쪽으로 <laughs> 이런 느낌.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좋아요. 좋아요. 거기 좀 더 이쪽으로. 하나, 둘, 셋. 웃어, 웃고, 에 즐거워. 여기 와서 너무 즐거워.
2분 지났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됐어. 오, 어디가 이쁘더라? 나 기억도 안 나는데? 오, 여기 이쁘다.
3분 지났습니다.
노출 어떻게 올리죠 이거? 아, 뭔데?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보세요. 하나, 둘, 셋.
어휴, 괜찮다.
맞아, 나 레트로 소품. 잠깐만.
어휴,
<laughs> 이어폰.
꽂으면 되죠.
마태님 1분 30초 남았어요?
어?
진짜 진짜 20초야. 이제 1분 20초.
제가 꼬이는 거 풀면서 찍힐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콩.
20초 남았어. 20초.
콩.
마지막 한번 찍어야 돼. 마지막.
네, 하나, 둘.
5, 4, 3, 2, 1 끝.
어!
근데 저희 상업은 찍혔나요?
네, 제 처음에 찍은 게 그거예요.
아, 그래? 아, 그래요.
다행이다. 그래도 하고 싶은 거 다 했다.
와우.
자, 되셨나요, 준비?
네.
일본어를 잘하시니까 그래도.
아, 이거 뭐 셔터 이것만 있으면 되지 뭐. 줌이랑 딴 거 필요 있나? 준비 시작. 여기 밑으로 조금만 가세요. 조금만 이쪽으로, 조금만 이쪽으로. 네, 거기서 이렇게 하겠는데?
아, 제일 편하겠는데? 역광 심하죠?
할 수 있죠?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그러니까.
오케이. 내려갈게요. 나 천천히 되겠는데? 걸어가시죠, 우리. <laughs>
어디까지 가나요?
선생님, 저희 조금만 빨리 내려갈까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프레이밍.
안 눌려. 그대로 다시.
2분 30초 지났어요.
하나, 둘, 셋. 됐다. 내려가실게요. 레트로가 없는데? 아이스크림? 하나, 둘, 셋. 안 눌려.
버퍼.
아니, 안 찍혀.
여기다 먹고.
<laughs> 됐다. 치킨 같은데? 네, 저는 끝났습니다.
1분 남았는데?
저는 끝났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힘드네요. 셔터가 안 눌려가지고 이게. <laughs> 좀 더 잘하고 싶었는데 셔터가 안 눌려가지고 그래도 뭐 다른 분에 비해서 좀 여유롭게 하지 않았나? <laughs>
그니까. 뭐 결과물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 거는 기대하지 말아주세요.
다시 그거 보여주세요. 스쿼트 자세. 하나, 둘, 셋.
감기가 심해질 것 같습니다.
자, 결과물로 뵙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그럼 먼저 파나소닉 캠코더로 찍은 거 제가 1프레임 추출했거든요.
아, 이건 처음 찍은 거니까 아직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다음부터는 괜찮은 게 꽤 있어서 저 놀랐거든요.
근데 색감이 너무 이쁘다.
원본인데도 이렇게 이쁜데 색감만 더 만지면 훨씬 이쁠 것 같아서 놀랐어요, 저도.
파나소닉 색감이 좀 진득하거든요.
이게 세빈님 이쁘게 담기 하려 했는데 이 아래가 바닥이 공사판 바닥이어가지고
그 480mm까지 줌되는 건데.
제가 그거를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당황해서 그 5분 안에 또 해야 되는데 위치는 제가 한 번도 안 가본 데니까 달려가고 일단 쓰라 한 다음에 녹화 버튼만 계속 눌렀거든요. 와, 처음에 멘탈이 나갔었는데 그래도 지금 사진 보니까 또 세빈님 미모는 잘 나오게 한 것 같아서 최소한 죄송하지는 않다.
<laughs> 영업 중 어서오세요랑 잘 어울리는데.
네, 이거 괜찮았어요.
이게 이제 여행 장려죠.
네, 저희가 해방촌을 갔잖아요. 이쁜 골목들이 많은 걸 좀 소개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골목을 한번 담아봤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세빈님을 찍은 것 같아서 이거는 솔직히 좀 망한 것 같아요. 세빈님이 다 하지 않았나. 이쁜 골목을 보여주기에는 솔직히 다른 작가님들이 찍은 골목이 더 이쁜 게 많거든요.
자, 그러고 계세요. 어울리십니다.
이러고 찍었다고
<laughs>
이러고 찍었으니까 이게 말이 되나.
그 접니다. 자, 갤럭시 폴더로 찍었죠? 첫 번째가 이제 그 여행 장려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찍다 보니까 하늘이 너무 하얘지는 거예요. 애초에 날이 흐려가지고 더 심하게 떠버렸어요. 이게 그냥 카메라로 찍었다면 일단 톤이 나오긴 하잖아요. 아예 안 나오죠. 그래도 나쁘진 않았는데 지붕이 너무 거슬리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떡하지 싶어가지고 아예 포기하고 이 두텁바위로 38길 있잖아요. 이 방향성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을 가자. 근데 두텁바위로로 가고 싶은 느낌. 그리고 최대한 이쁘게 찍어보려고 했어요. 인물 사진을 최대한 이쁘게 찍은 건 실패했어요. 저 개인적으로. 급해가지고, 레트로 급해가지고.
바로 그 위치에서 찍으셨네요.
<laughs> 네, 뭐라도 소품 끼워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마지막 소니 캠코더.
<laughs> 좀 빨리 했잖아요.
네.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전 될 줄 알았어요.
맞아.
근데 찍고 보니까 핏 나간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이거는 그 여행 장려.
여기 위에 글씨 나오면 되겠는데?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여행 오세요. 약간. 이건 최대한 세빈님을 좀 예쁘게 담아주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방향성을 주셨네요.
네, 네.
프레이밍하고.
그리고 이거는 약간 그 레트로한 90년대 감성을 내고 싶어가지고 저 아이스크림 박스가 약간 옛날 문구 같더라고요. 좀 더 레트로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약간 해태라든지, 예, 약간 그런 로고가 있어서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쉬운 느낌?
와.
자, 그럼 결론을 냅시다. 자기는 장비를
저는 가린다.
저도 가리는 것 같아요.
가립니다.
<laughs>
<laughs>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력 좋으신 분들 보면 장비 다 좋아요.
맞아요.
아, 맞아. 그게 맞아.
<laughs>
<laughs> 장인은 이미 좋은 장비를 가지고
있다.
있다. <laughs>
<laughs> 그런데 구도 자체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잘 맞추신 것 같아요, 다들.
최대한 노력했어요.
네, 근데 아무래도 퀄리티가 무조건 떨어진다. 안녕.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35의 장점이라고?
아. 오, 너무 예쁘다 지금. 됐어.
머리카락 한번 정리. 오케이, 하나 둘. 아, 역시 여친 렌즈.
이게 원리.